Loreley 오는 중간쯤에 이 해안 도로를 공사 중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내비게이션이 산길을 알려줬고요. 공사 끝나는 지점부터 해서 강가를 알려줘서 저희가 지금 강가 view로 해서 오고 있습니다. 아마 곧 Loreley 그 석상이 있는 곳이 나올 것 같아요. 잠시 후에 보겠습니다.
서야 하는 거 아니야?
네, 빨간불. 이렇게 길 가는 도중에 <clears throat> 신호등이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밑에서 아마 공사 중일 거예요. 그래서 한 차로밖에 이동을 못하기 때문에 지금 위, 어, 밑에서 올라오는 중이고요. 저희는 파란불일 때 내려가면 됩니다. 한번 보실게요. 시간이 오래 걸릴 수도 있어요. 아마 구간이 넓지 않을까 싶어요. 네, 저렇게 올라오죠? 저 차들이 다 올라온 다음에 파란불이 될 거예요. 그러면 그때 저희가 내려가면 됩니다. 차가 다 올라오고도 파란불이 안 되면 구간이 넓은 거예요. 아직도 안 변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변하고 있네요. 날씨가 따뜻해지면 저렇게 오토바이 족들이 나와서 드라이빙을 즐기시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차들이 서 있죠? 저 차들도 지금 빨간색일 겁니다. 저희가 다 내려온 다음에 또 파란색이 되면 올라가면 됩니다.
사백 미터 앞에서 좌회전입니다.
원래 이렇게 강가 쪽으로 해서 view를 좀 보여드리려고 했었는데요. 예전에 한번 몇 달 전에 Loreley 왔을 때 한참 공사 중이었거든요. 지금은 아예 막아놓고 공사 중인 것 같아요. 그래서 내비게이션이 산 쪽으로 돌려준 것 같습니다.
Loreley 중에서도 전망이 좋은 곳으로 지금 저희가 가고 있거든요. 잠시 후에 전망대에서 뵐게요. 이쪽에 또 성이 하나 보이시죠? 이 근처에는 성이 굉장히 많아요. 저게 내비게이션의 카츠성이에요.
동상 여기에
그리고 어, 지금 지났는데요. 지금 보이시나요? 저게 동상입니다. 공사 중 막혔어요. 막혔습니다. 우리는 어디로 가야 할까요? 혹시 저 나무 보이세요? 저거 동글동글한 거 저게 다 겨우살이에요. 어, 여기도 겨우살이에요. 저희가 오 년 동안 겨우살이를 구하고 싶어서 애를 썼는데 이렇게 시골 동네는 주차할 데가 없어서 딸 수가 없었거든요. 근데 최근에 지인분께서 다른 여기 나무들 그 깎아주는 그 가지치기 해주시는 분들이 가지치기 할 때 저거 겨우살이가 떠, 그 같이 가위치기를 하셨었나 봐요. 그래서 가져오셨다고 저희가 최근에 겨우살이를 받았습니다. 네, 더 외곽 쪽으로 와봤는데요. 이렇게 벤치도 있어서 전경을 보기에 너무 좋은 곳이에요. 자, 끝, 거의 끝에 왔는데요. 한번 보고 벤치에 잠깐 쉬어가겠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왔었나 봐요. 이쪽에는 잔디밭이 거의 없네요. 이렇게 카츠 성에 대해서 네, 내용이 써여 있네요. 전망대가 이렇게 있고요. 어, 한번 내려가 볼게요. 저렇게 강 건너 또 언덕 위에 마을들이 있습니다. 지금 바람이 너무 좋아요. 뜨겁지도 않고 춥지도 않고. 오늘 여기 오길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아, 아까 정자나무 같은 게 있다고 도로에서 제가 했었는데요. 그 정자나무가 여기 있었네요. 와, 바로 낭떨어집니다. 정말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저희가 평일에 오기도 했지만 지금은 네, 아, 여기가 바로 전망대입니다. 전망대에 도착했습니다. 와, 아, 전망대가 이렇게 생겼고요. 전 벌써 여기 들어왔는데, 어우, 오금이 저린다고 하죠? 네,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무서워요. 와, 제가 저 앞까지 갈 수 있을까요? 네. 와, 아찔합니다. 이 넓은 광경을 보여드릴 수가 없어서 너무 죄송해요. 와, 집들이 조그마한 상자 같아요. 너무 예쁘네요. 자, 이쪽도 보여드릴게요. 아까 말씀드렸던 카츠성이고요. 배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굉장히 얕아 보이는데도 큰 배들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배들이 끊임없이 끊임없이 지나가고 있어요. 이쪽도 보실게요. 저 언덕 그 낭떠러지 위에 가지런히 가지런히 저렇게 돌도 쌓아놓고 또 포도나무도 심은 거는요, 대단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여기도 저희 나라하고 어, 독일도 틀린 게 없나 봐요. 그래서 뭐 이천십이 년에 왔다 갔다고 막 저기도 이렇게 써, 써놓기도 했고요. 와, 정말 아찔합니다. 와, 다리가 후들후들 떨리네요. 저는 뒤로 가겠습니다.
전경이고요. 잠시 구경하고 갈게요. 저렇게 경사도가 굉장히 심한데도 사람들이 집을 짓고 사는 것 자체가 저는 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제가 지금 바로 카츠성에 가보도록 해, 해볼게요. 안 가봤던 곳이라서 문이 열렸는지 어쨌는지를 모르겠지만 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햇빛 앞에만 있으면 되게 더운데요. 그나마 그늘이 졌다고, 이 벤치 보이시죠? 그늘 졌다고 바람 불고 굉장히 선선합니다. 그리고 이제 곧 이파리가 나올 건데요. 이 친구들이 이파리가 나오고 좀 더 한 유월 말 칠월쯤 되면 굉장히 시원한 자리가 될 것 같아요. 지금은 코로나로 락다운 돼서 사람들이 굉-, 아, 거의 없어요. 지금 제가 여기 와서 총 네 명 봤거든요. 네. 자, 카츠성으로 가보실게요. 제주도에서 돌하루, 돌하루방을 기증했다고 합니다. 한번 볼게요. 지금 영상을 보신 분들은 제가 제주도에 있는 걸로 착각하실 수 있으세요. 여기는 Loreley입니다. 자, 해볼게요. 대한민국 제주시는 독일 Loreley 시와의 우호협력 관계가 지속적으로 증진되기를 기원합니다. 그 우정의 증표로 제주시의 문화 상징인 제주 돌하루방을 Loreley 시민들에게 기증합니다. 네, 이런 내용으로 이천구 년 십일월 이십팔일 날 기증을 하셨네요. 네. 지금 제 키가 이 정도거든요. 근데 어, 엄청 큰 돌하루방을 기증하셨어요. 꽤 벌써 십이 년 됐네요. 네, 한국의 상징 돌하루방입니다. 지금 저쪽에 전망대가 있고요. 음, 오늘 저 전망대를 보러 갈 겁니다. 카츠성은 지금 도로 공사 중이라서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오늘은, 어, 이 전망대를 끝으로, 어, 마무리 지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저렇게 주차장에서 나오시면요, 이 길을 따라 쭉 오시다가 이렇게 네, 이 길을 따라 쭉 직진하시면 됩니다. 네, 저희는 지금 아까 봤던 카츠성 맞은편 쪽에 와 있고요. 저희가 갔던 장소가 여기예요. 여기 맞은편 이쪽도 전망이 굉장히 좋고요. 우선 공원을 조성하고 있어서 거의 지금 마무리 단계에 있습니다. 한번 둘러보실게요. 네. 어, 보시다시피 바로 낭떠러지예요. 어, 보이세요? 이 철제가 없었으면 오금이 저려서 <laughs> 앞에도 못 갔을 것 같아요. 네. 네. 제가 이 철근 이거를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는데 갑자기 생각이 하나도 안 나네요. 이거 있는 위주로 해서 찍으려고 왔고요. 지금 여기 보이시듯이 주차장, 주차장에 주차하시고 이쪽으로 바로 쭉 그냥 일직선으로 쭉 오시면 돼요. 그러면 바로 저기 전망 좋은 곳이 나옵니다. 네. 여기도 사진 찍기 좋은 곳이죠. 네, 아, 카츠성 아깝습니다.
대박이에요. 또 하나의 명소일까요? 자, 이 나무 하나만 덜그러니 붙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안 떨어집니다. 저 이런 거에 되게 무서워하는 사람인데요. 유튜브 하나로 자, 이렇게까지 됐습니다. 네, 정말 멋있죠? 네, 저도 이렇게까지 찍을 줄 몰랐습니다. 네, 멋있네요. 영상이 아니라 독일에 오시면 직접 한 번씩 들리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